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좀 저렴한 차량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근데 이 에스유브이 중에서 이제 천만 원 이하대가 정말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만큼. 근데 오늘은 또 인기 있는 진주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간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특징은 사륜 빠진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쏘렌토R 이 점 이 리미티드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사륜 빠진 풀옵션이에요. 그리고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트렁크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스펙은 이천구 년 십이월에 등록한 이천십 년형 주행거리 약 십오만 킬로미터 운행하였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제 트렁크 교환 하나 있고 전체적인 외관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안에 또 실내 클린까지 다 해놓고 이 차량은 또 칠 인승이다 보니까 다자녀 혜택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부터 보시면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뭐 붓터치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유지할 수 있다는 점 보시고요. 이 차량은 이제 뭐냐면 이 당시에도 풀옵션 차량이다 보니까 라이트가 에이치아이디 들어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지금 안개등부도 깨끗하죠. 범퍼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유지할 수 있는 모습 지금 보시고요. 반대쪽도 라이트 클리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자, 휠 상태 한번 볼게요. 휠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나왔어요. 타이어 트레드 많이 살아있고요. 자, 하단부 스텝 깨끗하죠. 그 다음에 문콕 스크래치 전혀 찾아볼 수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뒤 휠 상태 보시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습니다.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있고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자, 이 당시에 굉장히 인기가 좋았죠. 이거 쏘렌토R 리미티드 등급입니다. 리미티드. 자, 그리고 이 차량 구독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자, 보이시면 이제 안에 브라운 내장재로 해갖고 칠 인승 보이시죠? 지금 칠 인승 모델이고요. 자, 근데 크게 안쪽 보시면 사용 흔적이 없어요. 칠 인승 뭐 대부분 이제 오 인승으로 거의 쓰시니까 뒤에 삼 열은 크게 사용하신 감이 없고요. 자, 보시면 약간의 근데 뭐 짐을 싣다 좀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약간의 좌우 쪽에 스크래치 있다는 점은 고지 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기 매트를 요걸 사놨어요. 코일 매트를 사갖고 전부 다 깔아놨습니다. 새 걸로 해서 여기 트렁크 매트까지 이렇게 보이시면 자, 코일 매트 이렇게 다 깔아놨어요. 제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맞춰갖고 해놔갖고 아주 이렇게 깔끔하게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트렁크 적재해서 물건 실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뒷 범퍼 아주 깨끗하고요. 자, 반대쪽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죠. 자, 연식에 비해 휠 생활 스크래치만 살짝 있을 뿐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거. 타이어 트레드 반대쪽과 동일하게 약 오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자, 이제 에스유브이는 이제 하단부가 많이 지저분한 부분인데 그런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자, 앞쪽 휠 상태 볼게요. 앞쪽 휠 상태도 거의 생활 스크래치 없고요. 타이어는 약 칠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약 앞에 칠십 퍼센트, 뒤에 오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자, 보이시면 이렇게 인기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 올라간 모습 보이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좋은 점이 뭐냐면 전차주분이 저 엔진 오일을 교환하고 한 삼백 킬로미터인가 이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운행을. 근데 여기 원래 스티커를 붙였는데 여기 실내 클린하면서 이거 다 떼었어요. 여기, 여기를 교환 주기 시기를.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구매하시면 오일은 안, 교환 안 하셔도 돼요. 오천 킬로미터 그냥 타시면 되고요. 자, 보시면 이제 윈도우 스위치, 자, 브라운 내열 계장기 이렇게 들어가 있죠, 보면은. 자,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제이비엘 사운드가 들어갔다. 제이비엘 사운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주유구 버튼, 메모리 시트. 그 다음에 아래쪽 보시면 전동 시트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죠? 근데 이제 뭐 상, 약간 이제 세월이 십 년 이상 흘렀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가죽에 대한 사용감이 있어요. 근데 헤어짐 이런 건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사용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옵션 보시면은 이제 계기판 밝히죠. 이게 뭐냐면 이제 앞에 라이트 밑에 보면 이제 워시액 물 뿌려주는 건데 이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아, 앞에 와이퍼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물 뿌려주는 거고요. 미끄럼 방지, 그다음에 경사로 밀림 방지, 에코 모드까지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자, 안에 한번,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주행거리 십오만 이백삼십구 킬로미터. 그러니까는 십오만 킬로미터 교환을 하신 것 같아요, 엔진오일을. 그래갖고 이 차량은 그냥 엔진오일 교환 안 하시고 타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 구, 저 뭐야 하실 때 여기 매입 당시 여기 붙어 있었어요. 근데 이게 떼었어요. 실내 클리닝 해갖고. 그래갖고 이 차량 안에가 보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바닥도 매트, 이 매트도 전부 다 새 걸로 코일 매트로 깔아놨어요. 제가 전부 다. 자, 여기부터 보실게요. 자, 볼륨 조절 장치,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기능, 그 다음에 음소거 버튼까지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자, 이 당시에 정품 내비게이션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인데 디브이디까지 내려요. 엠피쓰리 및 디브이디까지 가능한 제이비엘 사운드 올라간 모습 보이시죠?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파노라마 썬루프, 그리고 여기 보시면 ambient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 당시 ambient까지 좌우로 네 곳 들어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프로토 공조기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죠? 지금 히터 틀어놨는데 히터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쉬운 게 좀 있어요. 뭐냐, 여기 보시면 열선하고 통풍 있죠? 여기 돌리면 열선이고요. 지금 열선이고 이렇게 하면 통풍이에요. 근데 운전석밖에 안 됩니다. 아쉽게도 운전석밖에 열선 통풍밖에 없다는 거 고지드리고요. 그게 솔직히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이제 자, 버튼 시동까지 들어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안에 수납함 보시면 깨끗하죠. 지금 깨끗한 모습 유지할 수 있고요. 여기 요 당시에 이제 그 스마트폰을 여기다 이제 꽂아놓고 쓰시는 거예요. 여기에다 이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점 고지드리고요. 아, 굉장히 연식에 비해 아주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최고급 풀옵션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옵션을 빼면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를 많이 빼는 경우가 많은데 이 차량은 사륜 빠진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아래쪽도 보시면 이렇게 브라운 시트 내장재로 잘 되어 있고요. 제 뒷좌석도 이제 뒷좌석도 열선 시트 있죠. 근데 아쉽게 조수석이 없어요. <laughs> 좀 특이한데 그 점 들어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전반적으로 안에는 실내 클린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차량 깨끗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요런 이제 인기 있는 이제 쏘렌토 R 중에서도 이 천만 원 이하대의 에스유브이를 찾아보기 쉽지가 않아요. 뭐 구독자분들이 이제 뭐 뭐뭐 비교 사이트나 어디 찾아보셔도 요런 금액, 이 옵션대 이 그런 금액 찾아볼 수 없다는 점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자, 인기 있는 진주색 바디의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만들어 보셨는데요. 차량은 전체적으로 정비가 다 돼 있어요. 매트도 바꿔놨고 실내 클린도 해놨고 엔진오일도 교환됐고 타이어도 앞뒤로 살아있어요. 지금 한 칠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살아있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사륜 빠진 풀옵션이다 보니까 옵션이 옛날 차에 비해, 연식에 비해 아주 옵션이 떨어지지가 않아요. 지금 차에 비해. 그 점 구매 포인트고요. 자, 그러면 권 팀장 이 차량 판매하는 가격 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에 대표 연락처 나가니까요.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폐차대행, 전액 할부까지 도와드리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